창원산업진흥원이 출자해 만든 하이창원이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 상태에 빠지면서 지난달 말 액화수소 플랜트 사업 대주단이 산업진흥원이 소유한 수소충전소와 건물을 가압류했습니다. 액화수소 플랜트가 가동을 시작하면 진흥원이 하루 오 톤 규모의 액화수소를 의무 구매한다는 확약서를 제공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대주단이 일 차로 사 일 분량의 액화수소 이십 톤, 삼억 삼천만 원을 진흥원에 청구했고 지급 기한은 오는 십육 일까지입니다.
중국은 세계 아홉 번째로 액체 수소를 생산하는.
기한 내 대금을 갚지 못하거나 재협상에 실패하면 압류 절차가 진행됩니다.
노력을 하시고 있는데 결과가 없으니까 저희도 답답하긴 해요. 의사결정이 어려우면 저희는 이제 후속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시한은 초읽기에 들어갔는데 창원시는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한 채 창원시의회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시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이 경제성이 없다며 액화수소 플랜트 사업 청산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비가 이제 추가로 지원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의회에 이제 어떤 승인이 없으면 저희들도 어떤 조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창원시의회 해당 상임위원장은 산업진흥원 압류부터 막아야 한다며 창원시가 시의회 책임을 떠넘기지 말고 협상에 나서라고 주장합니다.
원래라면 이게 뭐 의회를 눈치 볼 게 아니라 그 본청에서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데 대주단과 협상을 어떻게든 간에 시작을 해라.
네.
한편 창원산업진흥원은 오는 십육 일까지 일 차 청구액 삼억 삼천만 원을 우선 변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실제 압류를 막기 위해 급한 불을 끄겠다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대주단은 빌려준 칠백십억 원을 받을 때까지 대금 청구를 이어갈 예정이고 이 차 청구는 다음 달 초입니다.